여러분, 스마트폰을 충전할 때 선을 꽂지 않아도 되는 무선 충전기. 그냥 올려놓기만 하면 충전이 되죠. 근데 신기하지 않나요? 전기가 선 없이 어떻게 스마트폰 안으로 들어가는 걸까요? 오늘은 무선 충전의 비밀 원리를 알려드릴게요. 무선 충전의 핵심 원리는 바로 전자기 유도예요. 이건 우리가 과학 시간에 배웠던 패러데이의 전자기 유도 법칙을 이용한 기술이에요. 무선 충전기 안에는 송신 코일, 그리고 스마트폰 안에는 수신 코일이 들어 있습니다. 1. 충전기에서 전류가 흐르면 송신 코일 주변에 자기장이 생깁니다. 이 스마트폰을 그 위에 올리면 수신 코일이 그 자기장을 받아서 전류를 유도하죠. 3. 이 전류가 스마트폰의 배터리를 충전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자기장을 통해 에너지를 전달하는 것이죠. 마치 보이지 않는 다리로 전기가 점프해서 건너가는 느낌이에요. 하지만 완벽하진 않아요. 무선 충전은 효율이 100%가 아니기 때문에 선으로 충전할 때보다 약간 느리고 충전 중 발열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조사들은 코일의 위치를 정밀하게 맞추고 열을 줄이는 기술을 꾸준히 발전시키고 있어요. 이제 여러분도 알겠죠? 무선 충전은 마법이 아니라 전자기 유도라는 과학의 힘. 앞으로는 충전할 때마다 아, 패러데이 덕분이지 하고 떠올리면 좋겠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